저희는 이제 조도 센서를 이용해서 조도에 따라 이제 블라인드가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하는 그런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조도 수치가 백이십오에서 백칠십 정도 이제 딱 밝을 때는 이제 후레쉬 기능이 초록불 엘이디 들어오면서 이제 햇빛이 강한 거니까 이제 블라인드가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.
음.
이 모터 이제 소스도 이제 각이랑 회전수 해서 딱 길이 맞게 조정했고요. 예, 다 내려와서 이제 정지가 됐을 때는 이제 빨간불 엘이디가 켜져서 그냥 정지 상태인 걸 하고 이제 다시 어두울 때 조도 수치가 칠백에서 칠백오십 정도 어두울 때 예, 파란불 들어오면서 다시 말리게 됩니다. 어두우니까 블라인드에서 쳐서 사용 안 할 때
음. 음. 커튼까지 만들었네.
예, 됐고 이제 정지되면 다시 빨간불 엘이디 들어오면서 정지가 됐다라는 신호를 주는 상태입니다.
블라인드까지.